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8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8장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고 또 천천히 잘 끝까지 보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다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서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 28장의 말씀은 크게는 두 가지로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 2절은요. 블레셋에서 아기스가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다음에 4절에서 25절, 3절에서 25절까지는 사울이 전쟁 때문에 불안해서 신접한 자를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의 영을 불러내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1절에서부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이렇게 됐습니다. 어제요 27장에 이런 일이 있어요. 다윗이 사실은 블레셋의 남쪽 아말렉 족속이나 이런 분들을, 이런 족속을 치면서 유다 족속을 쳤다고 거짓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기스 왕이 그래, 너는 우리 편이구나. 자, 이제 우리가 유다를 칠 거니까, 너도 원래 유다 잘 치니까 유다를 칠 거니까 우리 전쟁에 참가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대답이 매우 현명하다, 애매하다, 이런 이상한 대답을 합니다. 2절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여러분, 전쟁에 참가해라 그러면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이게요, 아기스가 듣기에 참가하겠다는 얘기로 들은 겁니다. 다윗이 듣기에, 다윗이 말한 본인은 그때 가면 알게 될 거야, 이런 뜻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매하게 얘기해서 어쨌든 그 위기를 모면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와는 관계없지만 이 결과를 압니까? 네, 내일 나오기는 하는데요. 전쟁에 참가는 합니다. 전쟁에 참가는 하는데 블레셋 족속이 아니 유다를 치러 가는데 유다 사람이 뒤에 있으면 어떡하냐, 위험하다, 쟤들 빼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기스가 빼줍니다. 그래서 유다를 치는 것은 어쨌든 안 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시요. 3절에서 블레셋의 장면이 유다의 장면으로 넘어옵니다. 3절에 보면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이렇게 되는데 이 다시 유다의 땅으로 와서 얘기하고요. 사무엘이 죽었다고 다시 언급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25장에서 죽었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시간, 뭐 긴 시간은 아니지만 약간의 시간이 지금 지난 겁니다. 약간의 시간이 지나서 사무엘이 죽었는데 굳이 이 장에서 사무엘의 죽음을 다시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무엘이 죽어서요, 지금 영적으로 대단히 갈급한 상태예요. 그런데 정치적으로 아주 멋진 일을 사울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멋지지 않습니까? 사울이 잘했어요. 정치적으로 나라가 영적인 지도자가 죽으니까 그 영적인 지도자보다도 더 한술 더 떠서 나라에 점치는 자들과 무당들 이런 사람들을 다 내쫓아버린 거예요. 죽이든지 내쫓든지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멋지게 일을 잘했어요. 그런데 4절부터는 잘한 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3절을 왜 기록됐나를 많이 고민하다 이거예요. 복선이에요. 왔다 갔다 하는 사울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4절을 보면요. 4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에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을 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지난번 3장 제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는데 블레셋은 지금 철기 문화입니다. 이스라엘 유다 족속은 청동이에요. 뭐 철기 무기가 몇 개 있겠지만 이 전쟁은 무기가 비교가 안 돼서 싸움이 안 되는 전쟁입니다. 그러니까요, 사울이 두려웠던 겁니다. 무기나 전쟁의 규모로 봐서는 우리가 지는데 그동안 전쟁에 여호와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몇 개의 전쟁에서 이겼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호와께서 아무런 대답을 안 해주십니다. 근데 재밌는 건 꿈에서도 안 해주고요. 우림으로도 안 해고 선지자들로 아무 대답이 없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이 5가지가 나타나는데 뭐 뭔지 아십니까? 제비를 뽑습니다. 첫 번째, 제비를 제일 뽑고요. 두 번째, 우림과 둠림, 우림과 툼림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선지자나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요. 네 번째요, 꿈과 환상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다섯 번째, 직접 계시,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무것도 사울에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사울이 지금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전쟁은 앞에 있는데 자기는 죽을 것 같은데 여호와는 대답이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사실은 미쳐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모순에 빠집니다. 아까 제가 3절에서 사울이 정치적으로 잘한 게 뭐있냐면 신접한 자와 박수를 다 쫓아냈습니다. 여러분, 신접한 자와 박수라고 하는 뜻이 무슨 말이냐면 신접하다라는 건 영매로 자기가 사용됐다는 얘기예요. 귀신과 하나가 됐다는 얘기고, 박수는 우리나라 말로 한자로 복을 세는 사람이다, 이렇게 복을 세다라고 해서 한자로 우리나라 말로는 점쟁이를 의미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박수는요, 죽은 영을 불러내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영을 불러내는 자. 그런데 찾아보니까 신접한 자와 박수라는 건 한 단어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접한 자, 박수 따로 생각하지 말고요. 신접한 자와 박수는 한 단어로 그냥 쓰이는 것, 그냥 귀신과 노는 아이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다시요. 7절에서요. 사울이 너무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7절 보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아까 3절에서 신접한 자를 다 내쫓았어요. 멋졌어요. 그런데 7절에서 나를 찾으래요. 이 자기 모순적인 행동을 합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더 이상한 게 있어요. 내가 그리로 가서 그들에게 물으리라 하니까 콤마도 없습니다. 콤마도 없어. 하니 그의 신하들이, 한 명도 아니고요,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신하들이 이미 알고 있어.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는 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자기들도 이용했거나 부인이 이용했거나 이런 겁니다. 정치인들이 점집을 많이 찾아갑니다. 불안하니까. 여러분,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나라가요, 말이 아닌 거예요. 지금 나라가 엉망이 됐다라는 뜻과 같은 겁니다. 사울이 찾고요, 왕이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 신접한 자를 찾고요, 신하가 소개하고 있는 장면, 이 장면이 나라가 망할 장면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8절입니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혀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예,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가지고요, 자기 신분도 안 가리키고 부를 사람 사무엘이라는 것도 안 가르쳐주고 해라 그랬더니 9절에 여인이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이라 아니니 멸절시켰음을 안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놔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예. 여인이요, 너가 시키는 대로 하면 나 죽어, 나 싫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묵상하고 싶은 게 10절입니다. 이때 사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여러분, 지금 아무런 감각 없습니까? 이스라엘 왕입니다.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워진 사울입니다. 신접한 자를 다 쫓아낸 사울입니다. 그런데 점쟁이 앞에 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몇 계명을 어기고 있는지 아십니까? 3계명을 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7절이요. 성경 말씀 안 해도 되지만 정말 성경을 들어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십계명의 제3계명입니다. 십계명의 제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그 망령되이 부르는 자를 여호와께서 죄를 없지 아니하겠다는 얘기는요, 반드시 죄를 묻겠다라는 얘기예요. 죄가 없지 않겠다는 걸 안 하겠다니까 반드시 죄를 묻겠다는 얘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자, 근데 오늘요, 망령이라는 개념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아까 신접한 자와 박수라고 하는데 죽은 자의 영을 불러내죠. 우리 죽은 자의 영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은 자의 영을 망령이라고 얘기합니다. 망한, 이미 죽은 영. 근데 여기서 망령은 한자가요, 가벼울 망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잃지 말라는 게 여호와의 이름을 가벼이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망령이라는 단어가 같이 나와도 다릅니다. 기왕 망령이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사무엘상 13장 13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자, 지금요, 사울은 망령되이 행하고 있는 겁니다. 망령난 거예요. 우리말로 표현하면 노망난 거와 같은 겁니다. 망령이라는 건 영이 죽은 거예요. 자기의 영이 죽으니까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 어쩔 때는 갑자기 신접한 자와 박수를 다 무당을 쫓아내기를 하진 않나. 어쩔 때는 조급하고 위험하니까는 박수와 신접한 자를 찾아가가지고 사무엘의 영을 불러내서 내가 어떻게 될 것인지 점을 치지를 않나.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망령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 10장을 다시 묵상하려고 합니다. 10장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너는 이 일로는 죽지 아니하리라고. 지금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신접한 무당한테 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고 있는 이 장면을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치 말라, 망령케 하지 말라는 제3계명을 우리도 어깁니다. 오늘 묵상하는 게 제가 10절이라 그랬죠. 우리는 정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행하지 않나를 오늘 아침 묵상하고 싶은 겁니다. 개인의 얘기를 들어 죄송하지만 여러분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살다가 가끔씩 일부러 되새김질이에요. 되새김질하는 게 있어요. 리마인드 하는 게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말해요. 사람은 영성이 떨어지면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른다. 저한테 하는 거예요. 사람은 영성이 떨어지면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른다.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요. 내가 실수로 어떤 말을 하는 것 때문에 사람이 죽어가는데 모르는 거예요. 지금요, 사울은 망령 났어요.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걸 망령이라 그래요. 영이 죽어버리니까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는 겁니다. 죽을 일이에요. 여호와가 죄가 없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 28장에서 이거를 함께 나눠야겠다라고 맘먹는 건요, 사울은 죽습니다. 이제 죽어요. 사울의 삶을 보면요, 대단히 망령됩니다. 대단히 망령돼요. 아까 사무엘상 13장 13절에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왕이 망령되었도다라고 한 이후부터요, 이상한 일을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를 않나. 어느 날 다윗이 옷자락을 보여주면서 살려줬더니 내 아들아, 내가 잘못했노라. 그렇게 얘기했다가 또 죽이러 3,000명을 갖고 찾아가고 이래요. 그리고 좋은 일, 왕이니까 잘한 일도 있나 봐요. 박수와 신접한 자를 다 몰아냈다가 그들을 찾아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완전히 망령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정말로는 사울은 죽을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요, 영성이 떨어지면 나의 영이 떨어졌다라는 얘기, 영성이 떨어졌다는 내 영이 죽어가고 있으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만히 묵상을 했어요. 영이 죽어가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는데 우리 윤 목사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던 게 있어요. OMG 하지 말라고. 내가 그거 하면 안 됩니다. 나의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거잖아요. 심지어 영어로요, Jesus 발음을 세게 하면 욕이에요. <laughs> 여러분 아십니까? Jesus 세게 하면 욕이 되는 거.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는 것도 우리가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사용하는 거고요. 심지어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요, 예배도요, 참석, 예배를 관람해 놓고 예배 드렸다 그래요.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 하나님, 나는 그런 예배 하나님이 받기 안 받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 하나님은 너그러우셔서 받으실지 모르지만 우리요, 영과 진령으로 드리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예배를 관찰합니다. 심지어 예배를 판단하죠. 저 예배는 뭐가 나쁘고 저 설교는 뭐가 나쁘고. 예, 그러지 말고 예배에 드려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하나님을 이름을 망령되게 이용하는 거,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 아니잖아요. 그죠? 다음요. 제일 어는 게요, 우리가요, 영이 떨어지면 제일 문제가 되는요, 대체품을 찾습니다. 우리 영이라는 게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영이요, 안정감을 받기를 원합니다. 채워지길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져 있지가 않으면 어떠냐면 다른 영으로 채웁니다. 지금 사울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져 있지 않으니까 다른 영을 찾아가서 귀신이라도 찾아서 불러내고 싶은 겁니다. 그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안 하겠지만 전보로 가는 것들, 부적을 갖고 있는 것들, 또는 심리적 위안을 얻기 위해서 술과 오락을 찾는 것들, 심지어 저는요, 마음이 울적할 때 친구를 찾는 것도 삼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마음이 괴로울 때는요, 고통스러울 때는 여호와를 찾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친구, 사람한테 어울리면 안 됩니다.
영성이 떨어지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자기 합리화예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자기가 해놓는 걸 합리화해놓고 이게 옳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요즘 정치 뉴스를 끊었다고 보시면 돼요. 잘 안 보려고 노력합니다. 왜냐면요, 정치 그거 진리도 아닌데 그거 보고 화가 나요. 그리고 막 이게 잘못됐다 이런 얘기를. 아니 내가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면서 정치 보면서 화병 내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게 정치 뉴스 보고 화가 났을 때 제가 스스로 느끼는 게 내가 영성이 떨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화가 나지 말아요. 그럴 수도 있고 기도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걸 보고 화병이 나고 그럽니다. 진짜로는요, 자기 양심에 둔감해집니다. 자기 양심에 둔감해져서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요, 타인이 괴로워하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남의 고통을 전혀 모르면서 자기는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우리는요, 영이 죽으면 사울이 지금 망령되게 행하는 이상한 일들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이 죽으면 우리는 이상한 일을 하면서 모른다라는 거예요. 특히 다른 사람이 고통받고 있는 거 모른다라는 거예요. 계속 입으로 타인을 비방하고 다른 것이 잘못됐다라고 자기 의를 드러내면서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되새김질하는 겁니다. 저한테 혹시나 행여 가끔 그냥 일부러 가끔입니다. 가끔 나는 영성이 떨어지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존재다. 그래서 영성이 떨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오늘 아침 사울은 10장에서 정말 이상한 짓을 합니다. 신접한 자한테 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장면을 보입니다. 제3계명을 어기는데 느끼지 못합니다. 그 계명은 여호와께서 죄 없다 하지 않겠다, 반드시 죄를 묻겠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결국은요, 그 맹세를 통해서 사울은 신접한 터를 통해서 사무엘을 불러들이고요. 사무엘의 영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논란이 있지만 사무엘의 영이 너는 왕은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너와 너 아들들이 죽을 것이다, 전투에서. 그래서 혼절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 여호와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는 것, 반드시 죽을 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을 언제 망령되게 부르냐면 내가 망령 났을 때입니다.
내가 망령났을 때, 내 영이 죽었을 때, 내 영을 바로 세울 수 있도록, 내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안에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영성이 떨어졌다는 표현을 쓰는데 성경에는 영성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성경은 그걸 성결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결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